I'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to sweats, naked as a falling leaf.
오후엔 예전 거래처 담당자였지만 회사를 그만둔 뒤에도 꾸준히 연락하고 있는 박 과장과 요즘 유튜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
그런 거 따지고 먹었어요?
왜 그래?
후배가 찾아왔다.
항상 소주만 있으면 됐죠?
저기는 생선 전문점이야.
아, 그래도 그때 간신히 먹었잖아요.
그래갖고 뭐 제철 생선 같은 거 나오고 그러거든.
아,
위로 올라갈게요. 저기 좀 들어가서 시작. 아, 오늘은 그 술 당분간 안 먹기로 했는데 또 우리 좋아하는 동생들이 있으니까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그냥 집에 있는 거야 그냥 요즘
네.
뭐 은둔형 외톨이 돼가는 거 뭐야? 왜 살은 계속 찐다 그냥.
일절이 살이 빠지고 있었어요. 지금 빠지고 있는 거예요?
그죠? 에이, 이거 재미없구나. 내가 맨날 이거 찍을 때마다 되게 웃기신가 봐. 한잔 합시다. 반갑습니다. 무슨 또 얘기해 뭐. 야, 오랜만에 술 마신다.
어, 아,
또 깔끔 떠다 또.
언제나 노총각 특유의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는 박 과장.
엉이 닦고 왜 그래?
퇴사 후 하려고 했던 사업 진행이 원활하지 않은 모양이다.
흘린 거 닦아야
아, 나 진짜.
그래도 깔끔하게.
아, 깔끔해. 깔끔한 스타일. 아까, 아, 니도 깔끔하잖아. 내가 딱 봐도 너도 지저분한 거 못 볼 것 같은데, 그지?
네네네네네네. 네네네. 네.
일단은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지저분한 사람을 난 별로 좋아하진 않아. 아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잘못됐다는 게 내 성격이, 나도 어디가 어렸을 때는 되게 우리 어머니 말씀이 되게 유난떨을, 그러니까 뭐 하나 이렇게 묻은 것도 이렇게 못 참는 성격이야.
아, 아, 아우.
그렇게 보이지 않아?
근데 형님도 딱 처음 봤을 때도 이미지 깔끔해가지고, 예. 카메라 하나 더 놔야 되지.
그렇지.
사다리로 해가지고 삼각대도 하나 더 놓으면 좋아요.
아, 두 개씩 갖고, 아니, 이것저것 샀잖아. 이제 많이 갖고 다니긴 해야 되는데.
네, 조그만 가방 있잖아요. 해가지고 메고 다니세요.
아이씨. 나 일해야 돼.
<laughs>
그러니까 제일 후회되는 게 듣고 있으면서 사람들 술 먹고 술 취한 여자 집에 데려다주고 막 그런 거 자체가 후회스러워.
왜?
그때 좀 이제 조금 이제
야야, 진짜 클로즈업 하자. 그때 좀 뭐,
술 취한 여자를 집에 데려다주는 드라마와 같은 일이 있네.
저는 무조건 다 데려다주고 택시 태우고
당연한 거 아니야? 술 먹은 여자 데려다 줘야지. 나쁜 생각 먹은 거야?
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봤다는 거는
아니야, 영상이니까 나 그렇게 말하는 거야, 나도. 볼 사람 많으니까.
그쵸?
사실은, 근데, 이게, 세상이 무서워졌어.
동창,
그래서 뭘 이렇게 조금 조심해야 될 것들도 많고, 사실 나쁜
그죠?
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게 이제 된 계기가
저기, 이모님, 저기, 죄송한데, 우리 잡채 좀 큰 데다 좀 주시면 안 돼요? 네.
옛날 여자친구도 이제 그렇게 당한 적이 있고 여동생도 한번 스토커 같은 애들한테 당한 적이 있다 보니 그 이후로 이제 그게 제 뇌리 속에 박힌 거예요.
아니, 그 왜,
자신감이 떨어지는 게 혹시 그 아프신 이후에 그런 거 아니에요? 약간 좀 심적으로.
그런 것도 있고, 그전에는, 진짜 나만큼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도 없다고 나는 생각하거든.
음,
씩씩하게 어떤 고난이 있어도.
네,
그리고 살아가는 게 사실은 그래. 뭐냐면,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돈 버는 사람이 어디 있어. 어느 정도 자기가 이렇게 뭘 갖고 이루고 살려고 하면 거기에 반대급부적으로 그만큼의 고통이나 시련은 따를 수밖에 없는 거야. 예를 들어 내가 돈을 이렇게 벌었어. 버는데 그게 좋은 돈, 나쁜 돈이 다 있을 수 있지만 하다 보면 소송도 많이 걸리고 고발도 많이 당하고 욕도 많이 먹고 그럴 수밖에 없어.
네.
그냥 앉아서 편안하게 돈 버는 놈은 아버지가 많이 물려주신 사람들밖에 없어요.
뭐 금수저밖에 없네.
근데 금수저도 아버지 욕 자기가 고스란히 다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. 나는 드라마를
TV를 아예 안 보니까 이거.
본 거는 진짜 정말 오래됐어. 마지막 드라마가 본 게 뭔지 기억도 안 날 정도지만 일부러 보지도 않고 그게 어느 순간 그러니까 드라마를 하시는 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스스로가 그냥 유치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야.
음,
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뭐냐면 뻔히 내가 아는 내용 같은 느낌도 들고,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게 너무 자기적이고 오버, 물론 드라마라는 자체가 자기적이고 약간 현실보다는 이렇게 좀 세야지만 느낌이 오니까 그렇게 하겠지.
어, 네,
근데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차라리 그냥 약간 다큐멘터리 같은 것들이 나은 거죠. 뭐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런. 근데 나는 자연인이다도 이제 사실 거의 안 봐.
그래,
유튜브를 많이 보고, 그리고
음, 솔직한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뭐 과장된 것도 많이 나오고 유튜브도 그러지만 자연이었어요.
그래, 아니, 그러니까 근데 나는 자연인이라도 솔직히 보다 보면 현실과 좀 거리가 있다라는 것들도 좀 나와.
예.
많이 그게 돼 있어요.
그러니까 그것, 그렇지.
처음에는 그러니까 취지가 말 그대로 그냥 그거였는데 지금은 많이 예를 들어서 대부분이 나오는 사람들 핸드폰도 잘 쓰고 있는데 그런 장면이 안 나오고 그냥 잘라서 다 하죠. 근데 이제 별로죠. 이제 지금 시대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.
예, 그렇지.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약간 자기적이라는 생각이 들고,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, 보면 내 삶이 그거보다 더 디테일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지.
어.
그런 것들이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 그게 더 극단적으로 더 올라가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다 별것도 아닌 거야. 그러니까 다 흥미가 없는 상황까지 다다르기 시작하는 거야. 어떨 땐 되게 지겨워. 사실 지겹고.
소소한 거 가지고도 사람이 진짜 늙는다고 할 정도인데.
근데 버티는 이유들은 여러 가지 이유가 많지. 뭐, 나하고 딸린 식구들, 뭐, 응? 주변인들. 그리고 아직 죽기에는 뭐, 그렇고. 그러니까 이 유튜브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이나 내 생활을 이렇게 찍는 상황들이잖아.
예.
그러다 보니까 나도 이걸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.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는. 그러니까 정제된 얘기를 하고 맞지 않는 얘기들을, 그러니까 솔직히 뭐 나하고 안 맞는 얘기들을 좋은 말을 할 때도 있어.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내 스스로 내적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지.
100%인 게 뭐가 있겠어요. 그 중에서 이제 최대한의 100%를 찾기 위한 이제 하긴 하겠지만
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요즘 내가 할 낚시, 무슨 낙이 있는지, 그나마 유튜브 이거 하는 게 약간 낙이야.
음.
전 낙이 없어요. 드라마 보는 게 드라마 왜 보셨냐고 하시죠. 저도 드라마 안 보거든요. 근데 보는 이유가 뭐냐면 할 게 없어요. 일을 하다 보면 일 때문에는 당연히 일이니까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은 투자하지만은 그 시간 자체도 집에 있고 뭐 움직이긴 잠깐 왔다 갔다 움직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시간이 너무 남아돌다 보니까 할 게 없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트는 거죠. 근데 보려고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여지껏 드라마를 보면서 그러니까 1회 한 회를 시청을 할 때 100% 다 본 적이 없어요. 자체를 안 좋아하니까 잠깐 봤다가 한 5분 봤다가 10분 봤다가 20분 봤다가 잠깐 보고 나서 다른 채널 돌리고 하는 스타일이고 다른 거를 하는 스타일. 저는 거의 대부분이 뭐 스포츠를 위주로 많이 보니까 스포츠 보고.
그 슬프거나 우울할 때 날개날개 삐삐나 검정고무신을 보면 나 어렸을 때 세대보다는 약간 뒤야. 그게 사실. 그러니까 그때는 뭐 검정 고무신 신고 다닐 때는 아니었잖아. 내가 자랄 때는 솔직히.
음,
내가 70년대 초반, 그러니까 내가 69년 말에 태어났으니까 초반, 아 초중반도 아니야.
그게 70년대 초반 중반 정도였죠.
그거는 더 뒤야.
네.
아직 그때쯤이에요, 딱.
60년대
딱 그때쯤이에요.
그래? 난 검정 고무신 신어본 적이 없는데?
예, 딱 검정고무신 딱 그때쯤이에요. 예, 딱 그때쯤이에요.
아니 비슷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전축 나올 때 뭐 검정 고무신, 근데 신발은 검정 고무신을 신어본 적이 없어.
음, 저는 시골 갔어, 어렸을 때.
그러니까 그렇지. 엿 고무라고 엿 바꿔 먹는 거 뭐 이런 거 비슷하긴 한데, 그리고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, 우리가 월남 때가 그 나이 때보다는 한 5, 6년이 좀 지나야 돼.
음,
60년대 후반 때 그때예요. 예, 그러니까 후반 때 70대 초반 때예요.
그러니까 월남은 아니지.
음.
맞아요, 그때가.
월남 패망이 75년도.
그때가 맞아요.
아, 그래?
제가 태어나기 직전에 패망했죠.
그럼 나 6살인데 내가 어떻게 하냐, 월남 패망을.
그러니까요, 맞아요, 그때가.
예, 예. 월남 패망된 게요.
아, 그럼 이걸 알구나.
75년도 전반기, 예, 75년 전반기.
형님은 잘 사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가 어렸을 때는 고무신을 신었어요.
야,
내가 거의 뭐, 예.
옛날 얘기 한마디 해.
저는 잘 몰라서.
또 이런다. 지가 고무신 얘기해놓고 나서 지는 모른대. <laughs>
<laughs>
장난 아니야. 너 왜 그러냐? 야, 고무신은 네가 먼저 얘기했어, 지금. 아, 나 진짜. 나는 신어본 적도 없다고.
나는 시골 가서 신어봤는데, 검정 고무신이 있더라고요. 검정 고무신도 있고, 흰 고무신도 있고.
아,
아, 근데 그것도 냄새가 많이 나가지고,
아니, 시골에서는 뭐 할아버님은 계속 고무신 신은 건 내가 알지만 나는 안 신었다고. 내가 왜 고무신을 신어?
아니, 그때 당시에는 뭐냐면 이제 소문이 야 군인이면은 군대 가고 나면은 여자를 못 만나 이제 그런 이제 여자 만나기가 어려우니까요.
그때, 아, 그러면은 본인들은 다 지금 총각이네.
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모르니까요.
아, 너는 기승전 여자였구나.
아니에요. 그 군대는 여자였죠.
내 인생의 모토는 뭐냐면 그냥 중간이야. 특출나게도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, 그냥 난 그냥 성격 자체가 그냥 평범하게 사는 거야. 평범하게.
잠깐.